있게 가야 되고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은요 의도에 맞게 해야 돼요.
<laughs>
그게 왜 잘못이야? 아, 그렇게 하지마 원장. 너 똑바로 전문적으로 해.
야, 그래도, 야, 선을 넘었다가, 야, 완전 넘었어!
그러면 전문적으로 해. 아니, 선 지키잖아. 안 넘어. 안 넘었어.
<laughs> 완전 넘었어!
안 넘었어. 이 정도는.
너, 야, 미친년아, 방송 너 때문에 잘리면은, 씨! 야!
이게 넘는 거야.
뭐라고?
입으로 욕을 하는 게 넘는 거야.
<laughs> 겨울에 먹고 살 거 이것뿐이 없어!
이럴 수가. 나도야.
<laughs>
나 올해로 방송 10년 차야. 나 이거 없으면 방송 10년 차인데 더 이상 내가 뭘 해. 나 이거밖에 없어.
너 방송 10년 차냐?
나 11년 차야, 햇수로.
오빠 20년 차야.
<laughs>
<laughs> 21년 차야.
아, 근데 미친년이라고 해. <laughs> 21년 차가.
<laughs> 오늘 매체 경기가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방송.
네, W매치 6회차가 있고요.
있죠. 오늘 경기는 용환이 버리고 여러분 저랑 한번 가시죠.
네.
<laughs>
<laughs> 오늘은 용환이 버려. 나랑 가자.
버려, 버려.
야, 나랑 가자. 고고고. 한번 가자. 오늘 경기는 여러분 우리가 한번 고배당을 한번 잡기 위해서 그냥 1, 2만 원 여러분 우리가 그냥 어디에다 사회에 기부한다는 생각으로 우리가 고배당에다가 10,000원씩 두 군데 한번 해갖고 점수 스코어 맞추기로 한번 갑시다.
오, 오,
오늘은
오.
오.
정식 스포츠 토토에는 이게 1, 2쿼터가 가장 중요해요.
스코어 맞추기.
1, 2쿼터 점수를 맞춰야 되고 후반에 합친 점수를 맞춰야지만 경기 배당이 나오는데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KDB
어, 어.
네.
네.
요쪽은 한 60점대 점수가 형성이 될 것 같고 좀 접전이 펼쳐진다면은 삼성도 60점대 아니면 의외로 또 지금 슛들이 많이들 좀 오늘 잘 터진다 그러면 좀 고배당의 70점대 점수가 70까지도 바라볼 수
예. 어, 70까지.
어.
있어요. 예.